자, 오늘 본문 이 창세기 21장 8절 이하의 이야기에서는 이 아브라함의 어려운 선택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그리고 그 선택 이후의 상황을 책임지시는 그 손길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속에서 우리는 이 아브라함과 또 아브라함의 첩 하갈과 그의 아들 이스마엘에게 길이 없는 것 같은 상황이 펼쳐지는 것을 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그렇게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매우 힘든 결정을 요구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자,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이런 일이 있었다 소개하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큰 잔치가 열렸습니다. 당시 풍습에 따르면 사랑하는 아이가 젖을 뗄 때에 이것도 큰 잔치 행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젖을 뗐으니까 정말 사랑하는 아들이니까 잔치를 열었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마도 이때 이삭의 나이가요, 한 3살쯤 되지 않았겠습니까? 젖을 뗐다 그랬으니까. 근데 많게 잡으면 한 5살까지도 젖을 먹을 수 있겠다. 그럼 한 5살 정도 됐을 것 같다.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에 이스마엘의 나이는 몇 살이 됐을까요? 하갈의 아들, 아브라함의 첩의 아들 이스마엘, 이삭보다 14살이 많습니다. 그러면 최소한 한 17살, 많게 잡으면 한 19살 정도 되지 않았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날 잔칫날에 이스마엘과 이삭 사이에 어떤 해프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마엘이 이 배다른 동생 이삭을 놀렸는데 이 놀리는 장면을 사라가 보았다, 기록을 합니다. 자, 여기서 이 놀렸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개역성경에는 희롱했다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상대방을 비웃다 내지는 기분 나쁘게 하다, 또는 나아가서 핍박한다는 뜻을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이삭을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놀렸다, 핍박했다, 아주 힘들게 했다, 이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사라가, 이삭의 어머니 사라가 그 장면을 봤습니다. 자, 사라의 마음이 아주 상했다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하나. 마음에 큰 걸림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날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당장 가서 아주 과격한 요구를 한 것입니다. 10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말합니다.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자, 이 사라가 생각하기에 이 문제는 사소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아이들끼리 뭐 다퉜다, 애들 문제지 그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아이들 상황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끝났다고 하지만 앞으로 해가 갈수록 이건 큰 문제가 될 것입니다. 이제 상속권의 다툼이 일어나겠습니다. 이제 어른이 되면 이스마엘이 이삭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사라가 그날 아브라함에게 당장 요구했습니다. 지금 태도를 분명히 해주십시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요구했습니다. 내보내십시오. 이스마엘을 내보내십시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11절 말씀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매우 근심했다라고 거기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근심했다는 것은요, 그동안 이 아브라함의 마음 속에 이스마엘에 대한 애정이 컸구나 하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아, 이스마엘을 내보내라고? 내 아들인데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데, 아니 내보내라니, 이걸 근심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사라에게 또 아무런 대답도 안 할 수도 없고, 또 이삭도 역시 내 아들이니까 이거 어떻게 할까? 아브라함은 그날 밤에 잠 못 드는 밤이었을 겁니다. 근심을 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아마 그 밤에 계속 밤새 기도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지혜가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걸 좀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아브라함 계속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자, 마침내 12, 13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응답을 하셨습니다. 그 밤에, 깊은 밤에 아니면 새벽에 언제 응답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사라가 요청한 대로 그대로 다 들어줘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단호하게 결론 내리십니다. 내가 이스마엘을 통해서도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이 말씀은요, 큰 민족을 이룬다. 이것은 이스마엘의 미래를 내가 책임진다는 것입니다. 그도 잘 되게 하겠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 사건 속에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을 우리 각자의 삶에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순종이 한층 더 성숙해 가기를 바라신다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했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최선을 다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또다시 새로운 순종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근데 이 순종은 더 어려운 순종입니다. 더 깊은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깊은 순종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는 것이죠. 자, 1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절 시작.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아멘. 자, 여기 이 말씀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행동합니다. 그러니까 간밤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것이죠. 그래서 그 응답에 순종하기 위해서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했다. 아마도 아브라함은 자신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바랬던 것 같습니다. 아주 단호하게 채찍질하듯이 이렇게 행동했습니다. 아침 일찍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불렀습니다. 불러서 약간의 떡을 주고 물 한 가죽 부대를 지워주고 나가라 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이 하갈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새벽에 잠도 덜 깼는데 갑자기 오라 그러더니 나가라. 집을 나가라. 정말 청천벽력 같은 소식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갑자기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당시에 이 한 가죽 부대는 얼만큼 들어갔을까? 한 12리터 정도 용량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물 한 12리터하고 떡 조금하고 해서 내보낸 것이죠. 이 하갈과 이스마엘 두 명인데 이 두 명이서 이 정도의 이 물과 떡을 가지고서 나아가면 사흘을 버티기 힘들 것입니다. 이제 광야에 나가면 먹을 게 없지 않습니까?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이들은 살 수가 없습니다. 죽는 겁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하갈이 왜 몰랐겠습니까? 나가라 했을 때 이거는 죽으라는 말과 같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겠죠. 덜컥 겁이 났을 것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요, 물러서지 않고 정확하게 그 이른 새벽에 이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성경을 읽는 우리 독자들에게도 충격이 된다 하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아버지가 아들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첩의 자식이라 할지라도 사지로 내몰 수가 있을까요? 그동안 사랑했지 않습니까? 그동안 얼마나 이스마엘을 품에 안고 기뻐했습니까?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께서 좀 앞으로 보장해 주신다는 말씀이 있다 했을지라도 이렇게 어떻게 갑자기 내보냅니까? 상식적으로요, 이러지 않겠습니까? 좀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좀 준비할 테니까 마음에 준비하고 있어. 이러면서 좀 재산도 챙겨주고 하인도 좀 붙여주고 또 여러 가지 또 뭐 여러 가지 말도 뭐 나귀도 막 다 준비해서 잘 살 수 있게 한몫 떼서 천천히 내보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정상이지 않을까요? 그런데 아브라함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요, 그날 새벽에 바로 딱 그냥 물 한 가죽 부대 떡 조금 쥐어주고 나가라, 이렇게 바로 행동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이런 생각 해봅니다. 아마도 이것은 지금까지 아브라함이 행했던 모든 순종보다 훨씬 더 어려운 순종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그렇게 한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더 두면, 더 조금 있다가 어떻게 잘 준비해서 하려고 하면 못하겠다. 나는 내보내지 못하겠다. 그런 마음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요, 어쩔 수 없다. 오늘 이 새벽에 내보내지 않으면 나는 할 수 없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았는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순종의 순간이 있을 수 있겠다 하는 것을 알려준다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순종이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그전에도 순종을 했었죠. 아, 이거 하나님 뜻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맞춰서 살려고 애썼던 그런 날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는 새로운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이번에는 어렵습니다. 잘 이해가 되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구나. 그것을 경험할 때가 있겠구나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상황에 어떻게 할까요? 그럴 때 순종하는 그 순종이 정말로 하나님 기뻐하는 순종이겠구나. 더 순종이 그렇게 성장해 나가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본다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 속에는요, 자신도 모르게 어떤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내가 따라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자기도 모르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를 요구하실 때 그게 드러납니다. 하나님, 내가 거기까지는 생각 안 했는데 하나님 왜 그거를 나에게 요구하시나요? 라고 그렇게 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순종해야죠. 순종이 성장하기를 바라신다. 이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말씀 봅니다. 제2의 길도 충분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 속한 복된 길입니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2의 길도 충분히 하나님 은혜 속에 있는 복된 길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자, 13절 그리고 17, 18절 말씀 우리 연달아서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상징적으로 말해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길에는요, 제1의 길이 있고 제2의 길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제1의 길이라는 것은요, 내가 바라보고 계획하는 길입니다. 늘 내 생각 속에 있고 내가 꿈꾸는 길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좋겠다. 이렇게 살면 행복하겠다. 생각하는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제 제1의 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제2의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길입니다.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길입니다. 어느 날 그런데 뜻하지 않게 내게 찾아온 길입니다. 아, 내가 이 길을 가야만 되겠구나. 낯설다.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는 그 길, 이것을 제2의 길이다. 이렇게 정의해 볼 수 있겠습니다. 현실적으로 볼 때요, 제1의 길을 가는 사람이 많을까요? 제2의 길을 가는 사람이 많을까요? 제2의 길을 가는 사람이 많지 않겠나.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이스마엘의 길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스마엘의 길, 어떤 길인가요? 상징적으로 이삭의 길이 있고요, 이스마엘의 길이 있겠습니다. 이삭의 길은 제1의 길이다 말할 수 있겠고, 이스마엘의 길은 제2의 길이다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이스마엘에게 이렇게 가라, 나가라, 이렇게 해서 시작된 길 아니겠습니까? 생각하지 못했던 길입니다. 지난 20년 가까운 세월 동안 사랑받고 자라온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개척하고 나가라니요. 이스마엘에게는 정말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그 길을 가게 됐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원리는 그 이스마엘의 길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된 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장하시고 그것을 이루셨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마엘은 약속의 자손 이사악을 위해서 멀리 떠나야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길을 가야만 했습니다. 그가 가는 길에 그는 죽음의 위기도 겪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마엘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하시고 그의 길을 형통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자신의 삶으로 받아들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13절 말씀해 보시면요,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이 응답의 내용 가운데 있습니다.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아들이다. 여종의 아들이지만 너의 아들이다. 너의 씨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당연히 복을 주신다. 복받는 백성 가운데 두신다. 이것을 믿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한 20절 말씀 또 밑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마엘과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활 쏘는 자, 강한 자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단어 눈여겨보십시오. 함께 계심에. 하나님께서 이삭하고만 함께 계셨습니까? 이삭의 언약의 아들이니까? 그게 아니고 이스마엘과 함께 했다라고 분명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스마엘과 함께 했다. 그래서 그가 강하고 세상에서 힘 있는 자기 할 일을 잘 감당하는 정말 듬직한 그런 인생을 살게 되었다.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변함없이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제2의 길도 충분히 하나님 은혜 안에 속한 복된 길입니다. 이것을 믿고 오늘 내게 주어진 길을 힘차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상황에 매몰되지 않을 때 우리는 비로소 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상황에 매몰되지 않을 때 비로소 우리는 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아멘. 자, 하갈이 이스마엘과 함께 아브라함 나가라 그러니까요. 나갔습니다. 뭐 다른 길이 없지 않습니까? 나갔습니다. 나가서 광야로 갔는데요. 물이 떨어졌습니다. 한 사흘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물이 떨어졌습니다. 어떻게 하지 못하는 겁니다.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아, 이제 죽는구나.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절망 속에서 그 아들을 관목 덤불 밑에 눕혀놓고 자신은 화살 한바탕 떨어진 곳으로 왔다라고 합니다. 이 화살 한바탕이 아마 한 200-300m 거리는 될 것이다. 화살을 쏘면 날아가는 거리니까 그 정도 떨어져서 왔습니다. 와서 울부짖습니다. 내가 아들이 죽는 것을 내 눈으로 차마 못 보겠습니다 하면서 막 울부짖습니다. 그런 모습이 지금 여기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하갈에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오셔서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 이것은요, 그 이스마엘을 정확히 지칭하는 겁니다. 이스마엘, 이 이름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그러니까 이스마엘 그 이름 그대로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겁니다. 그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 그 관목덤불에 누워서 죽어가는 그 아이가 하나님 부르는 그것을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러니까 뭡니까? 하나님께서 살려주신다. 하갈아, 걱정하지 마라, 힘내라. 그 얘기를 지금 하나님 천사가 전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정말 신비로운 것이요. 그렇게 천사의 말을 듣고 나서 하갈이 눈을 들어서 보니 하나님께서 그녀의 눈을 여셨다는 것입니다. 눈을 밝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샘물이 보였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기 물이 있네. 물이 있었어. 저 물 마시면 살겠네. 그게 보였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앞에는요, 왜 안 보였을까요? 이 생각 해볼 수 있겠습니다. 죽습니다. 나는 죽습니다. 아들이 죽는 건 차마 못 보겠습니다. 그래서 막 울부짖으면서 나는 죽습니다. 그러고 있었죠. 그때는 안 보였어요. 여러분, 그 하갈이 방황해서 내가 죽는다라고 말했던 그 광야가 성경에 보시면 브엘세바 광야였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브엘세바. 이 브엘세바가 무슨 뜻인가 찾아보면요, 7개의 우물 또는 언약의 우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물이라고 하는 뜻이 들어있는 단어입니다. 이 동네가요, 우물이 있는 동네입니다. 적어도 7개 이상 물이 있는 동네입니다. 광야지만 물이 있는 곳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근데 사라는 물을 보지 못했습니다. 왜 물을 보지 못했을까요? 상황에 매몰돼 있었다. 나는 죽는다. 쫓겨났다. 물도 다 떨어졌다. 이제 죽으란 뜻이구나. 아들이 죽는 거 차마 못 보겠다. 막 울면서 자기 눈물에 가려서 물이 있는 걸 못 봤습니다. 상황에 매몰되면 안 보이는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내 하나님 천사가 나타나서 용기를 주니까 그때 눈물을 닦고 일어나서 돌아보니까 물이 있었네. 저 물 마시면 살겠네. 가서 그 물 마시고 살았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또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왜 길이 없습니까? 길이 없어서 없는 게 아니라 내가 상황에 함몰되어 있기 때문에 길을 못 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깨어나서 믿음으로 하나님 나를 함께 하시고 제2의 길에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바라보면 왜 없겠습니까? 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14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때에 마태복음에 나오는데 아주 특별한 사건이 있죠. 베드로가 너무 흥분합니다. 깜짝 놀라면서 주여 정말 주님이시거든 나로 물 위를 걷게 하소서 하면서 베드로가 배에서 내립니다. 차에서 내리는 건 봤어도 배에서 내리는 건 이상하죠. 배에서 내려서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 갔다는 거예요. 그런 사건이 이 마태복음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가 유심히 볼 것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해서 끝까지 걸어가지 못했습니다. 가다가 중간에 물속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처음부터 빠진 건 아니었어요. 처음엔 걸어갔습니다. 물 위로. 놀랍죠, 그것도. 근데 가다가 중간에 물에 빠졌다. 점점 빠져간다. 근데 거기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베드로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돼 있죠. 뭘 봤습니까? 바람을 본 겁니다. 이 주변을 돌아보니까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냐, 내가 물 위를 걷고 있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이 바람이 이렇게 센데 막 이러면서 생각이 확 바뀌면서 그 상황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상황 속에 빠져들어가니까 몸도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그때 주님께서 오셔서 이 베드로의 손을 붙잡아서 일으켜 주시면서 꺼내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어찌하여 의심하였느냐 이 말씀 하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걸어갈 때는 물 위도 걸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람을 보니까, 상황을 보니까 그 속에 빠져갑니다. 걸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 상황이 아니라 주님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는 신앙인으로서 특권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자신의 삶을, 자기가 처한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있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 속에서 제2의 길을 보고 제3의 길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순종이 한층 더 성숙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제1의 길이 아니라 제2의 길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그 길은 충분히 하나님 은혜 안에서 복된 길이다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상황에 매몰되지 않을 때 우리는 비로소 새 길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늘 주님을 바라보심으로 삶을 긍정적으로 풀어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